우미린 파크뷰는 전용면적 오십구, 팔십사이며 일 단지 삼백칠십 가구, 이 단지 팔백십 가구, 총 천백팔십 가구로 조성됩니다. 검단신도시 내에 인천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예정됐고 서울 외곽순환도로, 인천국제공항고속도로가 이용이 쉬워 서울과 수도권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올림픽대로와 직접 이어지는 원당 태리 광역도로 사업과 공항고속도로와 연결되는 검단 경명로 간 도로 개설 사업이 추진 중에 있어 향후 서울, 김포, 일산으로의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단지 인근의 초등학교 부지를 비롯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중고등학교 부지도 있어 자녀들의 안심 통학이 가능합니다. 인천 영어마을, 에더블 국제학교 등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 다양한 교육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계양천이 있어 일부 세대에서 조망이 가능하고 계양천 수변공원 개발 사업이 완공되면 산책로, 자전거 도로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남측으로는 지역 특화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스마트 위드업이 만들어지면서 도시의 자립성 및 산업기능이 강화될 예정입니다. 일 단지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총 네 개 동, 전용면적 오십구, 이백오십칠 가구, 팔십사의 경우는 백십삼 구, 총 삼백십 가구이며 이 단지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오 층, 여덟 개 동, 오십구, 오백사십오 가구, 팔십사, 이백육십오 가구, 총 팔백십 가구로 조성되어집니다. 이천이십 년 제일 마지막에 분양했던 에코뷰 경우 가점 최고 평균이 육십이 점대에서 형성되었습니다. 무주택기간 삼십이 점, 부양가족수 삼십오 점, 청약저축가입기간 십칠 점, 만점 팔십사 점입니다. 검단신도시는 투기과열지구라 전용면적 팔십사 이하의 경우 추첨제는 없습니다. 청약하시려는 아파트에 상관없이 고객님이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지역에 예치금이 있으면 됩니다. 투기과열지구 대출 엘티브이 구억 이하 사십 퍼센트, 구억 초과 이십 퍼센트, 십오억 이상 대출 불가, 디티아이 사십 퍼센트, 이 주택 이상 보유세대는 주택 신규 구입을 위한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됩니다. 일 주택 세대는 주택 신규 구입을 위한 주택담보대출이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고가주택 시가 구억 초과 구입 시 실거주 목적 제외 주택담보대출이 금지됩니다. 사업자 대출 제한.
일 순위 자격 요건이 강화됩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이 년 경과, 납입 횟수 이십사 회 이상, 오 년 내 당첨자가 세대에 속하지 않을 것, 이 주택 소유, 일 순위 청약 일정 분리, 민영주택 일반 공급 가점제 점수제가 확대 적용됩니다. 민영주택 재당첨 제한, 주택 분양권 전매 제한, 삼억 이상 주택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서 신고 의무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